명품다이소 카카오톡 문의 아이디 다이소 텔레그램 문의 아이디 에테이솜드. 구찌 가방 구찌 슈프림 캔버스 트레블 숄더백 육십이만 육천삼백육십삼 상품 코드 팔천삼백십육만 팔천백십이. 더 많은 상품 상단 아이디 확인. 내가 사용한다는 마음으로 최고 퀄리티 제품만 고집합니다. 타업체 퀄리티 안 나오는 제품들 판매하지 않습니다. 중국 광저우 전문 공장으로 엄선하고 각 상품마다 구현 최고 품목만 선정하고 있습니다. 이유 없이 저렴한 상품은 없습니다. 해외 배송 자체 제작인 만큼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길 바랍니다. 현재 피드에 없는 제품도 문의 주시면 찾아드립니다. 구성품, 풀구성, 더스트백, 쇼핑백, 박스 케이스. 상품마다 구성의 차이는 있습니다. 상세문의 부탁드립니다. 배송 안내. 국내 이에서 사 일 정도, 해외 이에서 사 주 정도. 해외 배송 기간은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소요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국 해외 배송 기간은 택배 물량에 따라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 찾으시는 물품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이십사 시간 편하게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든 프로필 하단에 문의 아이디로 문의 주시면 최고의 품질 최고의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댓글 디엠 문의는 받지 않고 있습니다. 아래 하단 문의 아이디를 이용해주세요. 카카오톡 문의 아이디 다이소 텔레그램 문의 아이디 에테이솜드.